할게요.
네.
어머니 잘 지내셨어요? <laughs> 아이, 전화 잘 지내셨어요?
네.
그 저기 유튜브 나가고 혹시 뭐 연락 오신 분들 있나요?
저기 유튜브 나가고 연락 온 사람은요, 사료 13포, 10kg짜리 13포 보내주신 분 있고요.
예.
10kg짜리 2포 보내주시고, 또 10만 원 보내주신 분 있고, 2만 원 보내주신 분 있고.
예. 예. 그분들 성함 혹시 기억나세요?
성함은 잘
아, 성함 기억하셔야지. 아, 왜냐면 보내주신 분들이 그게 본인께 잘 전달됐구나 이걸 아셔야 되니까.
저기 유튜브에 올렸어요.
예. 예, 다, 아, 그 페이스북에?
네. 아니, 유튜브에.
페이스북에. 아, 유튜브 댓글 다셨어요?
네네.
아,
이제 2만 원은 아직 못 올렸어요. 바빠서 요새.
아, 그래요?
네.
어.
10만 원 보내주시고 사료 2포.
오늘 여기 왜 오셨어요?
아, 저기 문자까지, 하우스 문자까지 가려고.
아니, 같이 오신 분들 보니까 많던데 혹시 뭐 특별한 일이 있나요?
MBN TV 특종 세상에 지금 촬영 중이에요.
오, 예.
유튜브 보고 저희 집을 이제 홍보해 주신다고 도와주시겠다고.
아, 이 18년도에 TV 나가고 이제 2년 만에 나가시는 거네요.
아니요, 14년도에 나가고요.
예. 방송에는 그럼 2년 만에 나가시는 거 아닌가요?
6년 만이죠.
TV조선 18년도 찍고,
아니요, TV, 네네.
그러니까 MBN은 6년 만이고 방송은 2년 만에.
18년 찍고 2년 만이죠. 6년 만이고. 네.
아, 방송 다음 주에 나오나요? 언제 나오나요?
모르겠어요. 그거는 이제 알려주실 거예요.
그러면 이 일정이 이제 오늘 요거 옮기고 집에 가서 다시 강아지들 돌보고, 예.
네, 지금 이제 저기 가서 이제 천막 가져가고, 온양 가서, 아니, 진주 가서.
내일이랑 모레도 촬영하시겠네요.
네, 내일 모레까지.
뭐 있어요?
왔어요, 차?
아, 도착했어요?
도착했어요?
예.
근데요, 가르쳐 이렇게 보시라.
아, 여기 앞에 있어요. 제가 잠깐 기다려 달라 했어요.
아, 예, 그러면 지금 끊고 가서, 예.
네. 네. 집에도 갖다 놨잖아요. 먼저폰에 저분이랑 와서 다 해줬잖아요. 허락 안 받고 너네 모르고 손대요? 나 그렇게 어리석지 않아요.
저도 저번에 혹시나 해서 확인했는데, 예.
5분만 빌려도 지랄하는데 그까지 손다고.
어머니, 양이 얼마나 돼요? 양이 얼마나 돼요?
애들만 가져가면 안 돼. 진짜. 우리 거 아닌 건 가져가면 안 되지. 난리 나지.
이것도 가져가요?
어떤 거요? 그 한번 빼보세요. 길지 않으면 가져가야 돼요. 1톤차 부를 거거든요. 네. 짧다. 그죠? 네. 그럼 가져갈 수 있어요. 1톤차에 실을 수 있으니까.